지금 움직인 거야? 잘 봐봐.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이야. 간격을 맞춰야지.
구도 좋거든요. 감사합니다. 첫 카티야 우승이네요 이번 시즌. 아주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긴장하지 말고 내 손이
그니까요. 근데 니다님이 <laughs> 안 박으셔야 되는데 니다님이 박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봐, 봤던 니다가 다 그랬거든요.
지금 혼나는 게 나을 거야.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적도 그렇고 아군도 아까 니다도 봤잖아요.
실전에선 혼날 시간이 없으니까.
그 구도 저는 그 솔직히 터무니없이 부족한 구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그 궁 박으려고 하는 약간 심리가 있어서 저도 리다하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별걸 다 시키네.
원래 이게 약간 한 요, 여기서 한 요 삼 정도 거리면 거의 맞는데 이게 아닌 건 다 반응되거든요.
이유 없이 붙지 마.
멀, 멀면은.
기름 냄새에 코가 무뎌지지 않게 주의해.
리다하면 살짝 그 약간 캐 약간 플레이어도 만취되나봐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돼.
살짝 약간 판단력이 흐려져서 리다랑 약간 모라이츠 되는 것 같습니다.
장비 확인. 이상 없음. 당황하지 마. 의도된 실수야. 똑바로 서. 이것들도 적인가?
어, 잘못 잘못 좋았어.
두 번 실수는 없어.
미안해요.
손이 제대로 풀린 것 같네.
아직 더 강해질 수 있어. 목표 아이템을 확인해봐.
안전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니까
이거 버릇 좀 고치긴 해야겠다. 이거 모르는 사람한테 이러면은 얼마나 오해를 많이 할까. 시비 거는 줄 알겠네.
간격을 맞춰야지. 이래. 내 계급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해?
저 가고 있긴 하거든요. 좀 멀긴 해요. 저 방소 이제만큼. 근데 아니 이거 펠릭스를 못 이기겠죠? 가가 가고 있. 가는 중.
전원, 입수.
패셨네? 니오?
인간은 가상을 이유가 없어.
까비. 아래 하늘나리.
그러게 내 말을 들었어야지.
죽어! 뿜! 오케이.
흐트러지면 안 되지.
으, 엄청 아팠겠다.
펠릭스 여기 있다.
안타까워라.
우리가 이긴 거지?
딱 먹은 김에 겨울까지 캠 다 따고 또 스그리 쓱싹 먹고 하면 되겠네요.
이유 없이 붙지 마. 갔다 와. 흥, 이것들도 적인가? 간격을 맞춰야지.
햄부기 못 참고
여긴 무너지인가?
뭐 알아서 하시겠, 하실 것 같으니까 조금 잡고.
하, 흐트러지면 안 되지.
이유 없이 붙지 마. 아, 미리 치워놓는 게 좋겠지.
그 누킹 되게 센 것도 약간 취약 덕분도 있는 것 같아요.
꾀병은 안 통해.
취약 덕분에 댐뻥증이 되게 체감이 크게 돼가지고 병원 다 먹혔어요.
누구보다 잘 아니까.
올라가거나 그래야 돼요.
우리가 이긴 거지?
나이스.
붙지 마.
아, 아비 정도는 내가 이기는 게 맞다.
흐트러지면 안 되지.
초월 도제고
미리 치워놓는 게 좋겠지. 용기는 가상하네.
저희도 먹었네. 리다한테 가야겠네.
험지에서 행군 정도야. 다들 하는 일이잖아.
맞은편 한 팀.
화생방문은 생략하도록 할게.
항구랑 숲이라서 이쁜 동선이긴 하네요.
귀찮아.
성당 한 팀. 항구ም 잡으셨나? 아니 모르시는구나.
응, 그래. 아, 미리 치워놓는 게 좋겠지.
여기 뭐 있는 거 보니까 다 있나 보네요.
용기는 가상하네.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캠 좀 다, 다 잡았네 누가? 이 들깨는 빨리 잡고 리젠된 건가 보네.
목표 고정.
안 잡았거나.
이래. 별걸 다 시키네.
캠 땄고요.
음, 아무리 생각해도 비효율적인데.
아 고문도 있네. 뭐야? 오케이. 리무빙 치고 있다가 빼고 보면 바로 붙을게요. 안 올 것 같은 뉘앙스긴 한데.
이유 없이 붙지 마.
공 비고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어디로 가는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수 있으니 조심해. 전원 전투 태세로. 고마워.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잘 주시네요. 근데 이게 막상 따지고 보면 효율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복수하는 거라면 허락해줄게.
출출자밖에 없어서
그것들도 적인가?
나이스 나이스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용기는 가상하네. 이래. 치워놓는 게 좋겠지.
템 이상하게 하고 있었구나. 아 이거 끝나고 뒤에 것만 남겨놔야겠다.
똑바로 서.
어차피 뒤에 것만 갈 것 같은데.
이유 없이 붙지 마.
전 치명 빼면 솔직히 성강이 더 좋거든요. 성강 예열의 기본 구속이 빨라서 취향은 성강인데 아래 한 팀.
푹 쉬어도 업무 효율에 차질이 생기는 건 싫으니까.
이건 쓸게요. 사, 한 명 정도는 살 수 있겠다. 오면 봐드릴게요.
특수 재료네.
안 오면 뭐 그대로 사시죠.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안 오네.
떨어지겠는걸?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흐트러지면 안 되지.
음, 그냥 쭉 뺐네요.
이래.
되게 빠른 동선이긴 하거든요. 옵젝도 아직 안 나왔는데 틈 사고 마무리하는 것도 좋은 거라.
잠시 알바를 나타날 거야. 간격을 맞춰야지.
늑대도 다 있고 템까지 뜨면 너무 금상첨화고, 안 떠도 이득인데 뜨면 더 좋고.
아,
리다를 하도 어려워해가지고 나중에 일반 때 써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스킨 받고 한 번도 안 해봤네요.
경계는 가상이니 활약할 시간이야. 여긴 불모지인가?
미안.
벽돌도 저긴가?
얼굴 좀 볼까요? 어차피 우리 아니까. 현우 브루저예요? 아르 한 팀 더.
저긴 알파가 나타날 장소야.
두 팀인가 본데. 구도가 좀 너저분한데. 엘레나
우리 훈련의 부상률은 그렇게 높진 않아.
더 이상은 귀찮아서
위로.
거짓말은 아니야.
아 근데 여기 앞에 나가는 게 싸운다.
모든 길을
험지에서 행군 정도야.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비는 닦고 아드도 닦고요.
호흡이 거칠잖아.
마무리하고 볼게요 그냥. 어차피 사출은 안 될 것 같고.
우와, 멋지다. 어, 미안. 역시 믿고 있었어. 우와, 멋지다.
내가 정신 차리고 쳐.
미안.
저 브리핑 해줄 때가 아니야.
역시 믿고 있었어.
드셔도 돼요. 병원 빠진다. 여기로 가시죠.
간격을 맞춰야지.
전 안 써서 진짜 못 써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식수로 활용해도 되는지 봐야겠어. 쉬워. 간격을 맞춰야지.
아, 음, 병원 한 팀 있을 텐데. 패드를 밀 거면 가도 되고요. 뺄 거면 패드 타도 됩니다. 뒤구문이 쫓는 구도 될 거예요. 이거 약간 인지하셔야 돼요.
치워둬. 업무 효율에 차질이 생기는 건 싫으니까. 정찰 시간.
혼자? 근데 엘레나라 쫓는 것도 힘들 것 같고. 근데 혼자면 성당까지 밀어도 되긴 하겠네요.
거칠면 하이퍼루프를 사용할 수 없게 돼.
내 밀만한 근거가 하나 생기긴 했다.
미리 치워놓는 게 좋겠지.
현우? 어 깜짝이야. 현우 어나더예요. 엘레나 팀 아니요. 빼야 될 것 같은데? 사고 날 것 같은데?
현 시간이
뒤 보니까 엘레나 혼자고요 여기.
경계는 확실히 해야지.
따놨고 혼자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저 왜 혼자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종교활동 시간은 따로 둘 테니 지금은 움직여.
현우 팀도 내려와요?
별걸 다 시키네. 흐트러지면 안 되지.
저긴 진짜 왜 혼자 다닐까요? 그게 제일 궁금하네.
오, 특별한 재료잖아.
무기부터.
숙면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숲으로 연구소 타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현우팀.
생존율도 올라가는 법.
저기는 엘레나 팀일 거고. 리다 생나케로 가는 건가? 생나케 건가 본데요? 빼야겠네.
아까 장소를 타고
몸만 잡고 빼시죠. 리다
설마
먹을 건 아니야.
게 좋을 것 같아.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캠까지만 딸게요. 캠까지는 해도 돼요.
갔다 와. 어, 미안. 이것들도 적인가? 하.
위에 상단 나가리고요. 리다 꽤 멀어요.
똑바로 서.
근데 못 빼먹는 건 오마이긴 하다.
은퇴 시간.
아래로 갔네요. 모사 가겠네. 그전 어? 모사로 갔겠네요. 그러면? 밀수만 있으면 모사 밀어도 되겠... 감사합니다. 모사 밀어도 되긴 합니다.
걱정하지 마. 이번엔 내가 있으니까. 상대 정보를 실전이야.
얘네 누군지만 좀 보고 싶네 개인적으로.
하.
아래 한 팀, 위에 한 팀.
개선 사항이 많은 곳이네.
이원딜이요?
모래만큼 사람이 엄청나네.
바닥
것처럼 하는 거야.
나이스.
앞에 차원의 틈이 생성될 지점이 있어.
이긴 거지? 줘야지.
학교로 뺐을 것 같아요. 저희 뭐래요?
용기는 가상하네. 나도 한때 교육생이었던 시절이 있었지.
돈 한 번만 더 쓸게요. 시간 날 때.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저기 살리는 중. 템 약간 템 사고 미셔도 되긴 합니다.
특수 재료를 찾았어.
저기 템책이 많이 안 좋아서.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활약할 시간이야.
리다 템까지 만들어야 돼요. 살짝 생각. 템 만드는 중 리다. 연구소 한 팀 있고 얘는 올라갔을 것 같거든요. 살린 건 다 살렸어요. 지금 다 풀팀이에요. 있는 사람.
흠.
쭉 올, 아니, 쭉 올라갔나 보다. 그럼 지금 주유소일 거고요. 근데 여섯 팀이랑 한두 팀 더 있을 건데?
길을
오메가가 가까이에 있어.
더 없을...
알려줘도 될까?
조심해.
혼낼 시간이 없으니까.
아, 패드 탔네. 엘레나. 어, 엘레나인데? 두세 팀이네요. 확실하네. 그러면 발소리.
전투 태세로.
여기 누구 시켰다.
경험을 뒤집을 수 있는데
캠에 보여요? 버스는 해드릴 수 있는데 한번 쉬었다 할까요? 리다 포지션 너무 위험하게.
흐트러지면 안 되지.
뒤에 어나도 올 텐데? 캠 딴 거 얘네 아닐 텐데?
용기는 가상하네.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천천히 봐도 될 것 같아. 아드 붙었어요? 아드 불 소리 난다. 까비. 셀라 개피.
작별이야.
아, 이게 안 걸려. 아드 팀이 먹었어요. 갈 필요 없겠는데?
지금 혼내는 게 나을 거야. 실전에선 혼낼 시간이 없으니까.
리다님이 조금 무리하셨네요. 그죠? 리다님이 급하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약간 아까 그 물어, 물지 말라는 거를 계속 인지를 못 하시나 보다. 어쩔 수 없죠.
간격을 맞춰야지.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저는 제가 리다면 저는 진짜 꼼짝없이 착하게 살 것 같아요.
머리 조심해.
<laughs> 이게 리다 진짜 물어준 사람에서 엄청 편하거든요.
갔다 와. 아, 내 계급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해?
약간 뭔가 혼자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좀 살짝 있으신 것 같습니다. 솔랭 많이 하시면 저렇게 되는데. 숲한 팀이고.
그 고정.
카드캐 나이스.
상자 먹고 가도 늦진 않겠다.
간격을 맞춰야지. 흐트러지면 뭔가는 가상하네.
위에 팀이 상자부로 내려왔으면 하는 바람도 있기도 하네요.
걱정 마.
지금 그 정도면 웬만하면 다 이길 것 같아서.
힘들지 마.
음, 내려오진 않네요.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저는 안 먹어서 시야만 좀 봐드릴게요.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
올 것 같진 않거든요, 제 생각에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서 가보자.
카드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어, 알아들으시네.
푸른색 연구실에 온 걸 환영해. 여긴 안드로이드와 자동화 로봇 개체를 연구하는 곳이야.
어, 아이고.
응. 간격을 맞춰야지. 목표 고정.
받으셔도 돼요. 저 아예 그냥 풀이라 정광모도 필요 없어요.
위장은
어, 어.
지금부터 차원의 틈 속에서 사망하게 되면 더는 부활할 수 없어.
리다 템 만들고 나와서 좀 멀어요. 그 체력도 찾잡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들어가자.
목표 고정.
리다 나한테 못하나?
이유 없이 붙지 마.
슬로우만 걸어도
없어.
이게 피하시죠.
간격을 맞춰야지.
안에 살려드릴게.
지금 혼나는 게 나을 거야. 실전에선 혼날 시간이 없으니까.
살렸고
기다리고 있었어.
리다 돈 살짝 모자란데. 아, 나이스.
어, 어서 와.
캠만 빨리 따고 올게요. 시간 좀 남으니까.
라고 말해도 되겠지?
타이밍이 안타깝다.
갔다 와.
근데 얘네 정매로 싸우면 이기만 하거든요. 템 메롱이긴 하다 지금 보니까.
간격을 맞춰야지.
우리가 진 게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약하긴 하네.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응, 그래. 목표.
차원의 틈이 열렸어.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간격을 맞춰야지. 나중에 고개가 필요해.
살려. 아, 리, 리큐 때문에 잠깐만요.
이유 없이 붙지 마.
여기서 살립시다. 리큐 어그로 좀 풀어야 돼요. 어, 너무 아프다.
으, 엄청 아파.
어, 봐줄게. 어, 너무 위험하게 살리는데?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우리가 이긴 거지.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폭포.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항상 훈련도 실전처럼.
뒤에 한 팀 쫓아오고요.
정면 전투태세로.
정찰 시간.
스캠 따여져 있어요. 엠마
아,
여기 패드. 제키 위치 좀 따야 돼요. 제키 때문에.
간격을 맞춰야 돼.
저 죽어요? 어, 못 따겠네.
인생은 가상하네.
나 없으면 제키 못 따지 않나?
아직 포기하긴 일러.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적에게 피해를 주는 방법이 있어.
아, 빼야 될 것 같아.
인터셉트를 확인해봐.
아직 살릴 수는 있거든요.
널 위해 준비.
이거 살짝 제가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모든 일이 항상 계획대로 가는 건 아니지.
이거 저조하면 진짜 밀려면 나 있어야 될 듯.
아군이 살려줄 때까지 기다리자.
둘이 구도 되더라도.
맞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내가 있으니까.
돈을 뭔가치 벌고
음, 평소보다 더 조용하네. 간격을 맞춰야지. 잘 찾아보면 쓸만한 부품 한두 개쯤은 있겠지.
한 팀. 아, 난리네.
살아서 돌아가게 해달라는 기도는 하지 마.
루미에게 가면
어디로
그걸 지금 보면 어떡해.
아군을 살려낼 수 있어.
<laughs> 그 도제인 거 아까
가면 좋을
지도에서 루미의 위치를 확인해봐.
껌.
이유 없이 붙지 마.
안 눈.
여기 필요한 것 같겠지. 잘, 똑바로 서.
사실 멀리 갈 것도 없이 때려보면 알 수 있거든.
활약할 시간이야. 아,
저희 둘 다 가젯 없어요? 생각? 헤드도 못하고.
똑바로 서.
제키 왜 걸쳐있지 저기?
목표야. 아,
돈 쓴다. 조금 더 벌어야 되고요. 루미 지금 오면 학교.
살아서 돌아가게 해달란 기도는 하지 마. 신은 이뤄줄 수 없는 기도를 싫어하거든.
제키도 혼잔가 보다 보니까.
이래. 내 계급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해?
돈 벌려고 왔다 갔다 하는 거면 항구 좀 돌고 올게. 항구 벼 보이니까.
전면, 전투 태세로.
잡몹이라도 조금
내 총은 괜찮아.
다 잡았네.
항상 관리하니까. 흙 묻은 건 먹기 싫은데.
무슨 무슨 왈도체 번역이지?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돼.
혼자 있겠다는 얘기겠죠? 그 제키가 살리고 있고.
종교활동 시간은 따로 줄 테니 지금은 움직여.
여기 땅만 틀어 막아야겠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최선이긴 하네요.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그 루미 올 때까지 버팅겨야 될 것 같은데.
어, 미안.
항상 훈련도 실전처럼 이걸로 널 기억할게. 오 분 정도? 저런, 안타까워라.
루미 통제하네 저희가.
꽤 걸리겠다. 루미 오려면. 얘네 우리까지 밀 것 같거든요. 이제 이제는 루미 통제하는 게 목적인 것 같아서
흐트러지면 안 되지.
루미 쓴다. 못 살렸고.
저런, 안타까워라.
수집 발사 들켰고요. 나이스.
정말 전투
제 팀 미는 게 낫지 않나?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제 팀 밉다. 제 팀이 더 나아요. 아니, 위에 팀 너무 세요. 못하죠.
위장한 녀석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인복 없기도 하고.
정찰 시간. 살아서 돌아가게 해달란 기도는 하지 마.
문제는 여기가 투원딜이라 조금 버거울 거라 그것만 인지해야겠네요.
신은 이뤄줄 수 없는 기도를 싫어하거든.
아, 위에 어? 자리를 내줬는데?
목표 고정. 행복에
꽤 걸려요 너무. 그래 없고.
하루
리다 컷? 이겼다.
내가 할 수 있다면 너무 크지
천천히 할게요.
잠시 후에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곧 있을 전투에 대비하자.
우리가 이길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종교가 줄 테니 조금만 움직여.
우와, 멋지다. 어, 미안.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귀찮아서
조마조마하게 되네.
손이 안 딴. 여기 있을게요 저는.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그러면 엠마제키 매그 봐야겠네요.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이제
어, 끝났다.
아직
끝이 보여.
웃지 마.
마음의 준비.
마지막 지역에서 실험을 끝내자.
아무렇.
이 모든 순간을 그림으로 남기는 거야.
마지막 전투가 다가왔어. 행운을 빌게.
아, 리다 근데 뭔가 또 안 지키고 들어갈 것 같은데?
저런, 안타까워라. 지금 움직인 거야? 잘 봐봐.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이야. 공격을 받을
구도 좋거든요? 딱.
아직
아, 근데 리다가 무리만 안 하면. 땄어요? 에마 땄고. 이러면 새끼도 킬 좀 못해가지고 끝났네.
엄청 아깝다. 어쩌면 우리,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아, 그래. 무리 안 하고 하면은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할만하다니까.
뭐, 나도 아직은 할만한
우리 리다 누웠어요. 녹여 같아. 이 대 일이야. 그래 깔고
이유 없이
저 안 죽어요? 요격 좀
좀
고생했습니다. 이 니다 녀석아 봐달라고.
그러게 내 말을 들었어야지.
어디 간 거야 또. 고생했습니다. 왜 자꾸 이상한 데로 가는 거야.
음, 평소보다.
봐줬으면 어? 진작에 쑥 이겼겠다. 고생했습니다. 이게 부르점 하는 조합은 평원들이 녹여야 되는데
교육 끝. 이제 네 차례야.
이제 부, 리다가 절대 못 녹이거든요. 리다가 부르저한테 체급이 밀려서 다행이다. 아, 이겼으니까 고생했습니다. 한스럽다 한스러워 진짜. 근데 이게 약간 그럴만도 한 게 이게 솔... 오 잠... 아 아니구나 아니에요. 저 뭐 핸드폰 옆에 두고도 잊어버린 줄 알았네. 고생했습니다. 아 좋다.